국제 결혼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가장 관심 있는 것이 상대 국가의 혼인 문화 과연 어떨까 하는 것들을 우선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정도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뭐 깊숙이 알려드릴 것은 만약에 결혼을 꼭 어떤 나라 분과 한다면 그때 전화를 주시면 뭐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제가 말씀드린 것은 각 나라별로 그 국제결혼 또는 혼인문화 이런 것들이 좀 뭐 어떻게 다른가를 것은 설명을 드리고 여러분들의 호기심을 좀 예, 뽑아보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예, 제가 영상을 그 올리게 됐는데요. 자, 그렇다면 어, 우선 가장 뭐 가까이 있는 나라들 많잖아요. 그러면 이제 중국을 먼저 봅시다. 아, 중국은 이제 어떻습니까? 가족 중심의 그 역할이 매우 강한 나라이다. 가족 중심의 역할. 그러니까 저쪽에 그 남미나 이런 데하고는 좀 다르죠. 그래서 결혼은 개인의 선택이라기보다는 가족의 선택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이제 중국의 가족 중심 결혼 문화. 그리고 이제 예, 전통 예절은 예, 매우 좀 복잡하고 어, 까다롭고 혼수품 뭐 이런 것에 신경을 많이 쓰이죠. 특히 신부 측에서 혼수품을 에, 준비하는 경우가 많다. 예, 우리나라도 어, 신부 측에서 혼수품을 준비하는 경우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에, 그러나 이제 뭐 다르게 소개를 해서 결혼을 한다면 또 신부 집에 그 딸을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뜻으로 어, 뭐 지참금이라는 명목으로 몇 천만 원 이렇게 전해주는 그 풍습이 있기도 하죠. 베트남, 예, 이번엔 이제 베트남으로 가봅니다. 이곳은 어, 국제결혼 안내 프로그램을 이수해야 되는 칠 개국을 먼저 제가 알려드리고 나서 다음 나라별로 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트남도 이제 그 결혼 문화는 예, 한국의 전통 결혼 문화와 같은 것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전통 결혼식으로 할 때는 보통 한 삼 일까지 이렇게 그 동네 분들을 다 초청해서 뭐 음식을 먹고 즐기는 아, 이러한 문화다. 그리고 신랑 신부가 함께 이제 불을 켜는 뭐 의식이나 차를 대접하는 이런 의식이 이제 베트남 정통 의식이다. 그리고 여기도 가족 중심의 그 결혼으로 이어, 이어진다. 한 사람, 그 사람 개인만의 주장이 강해서도 안 되고, 한국인과 결혼을 한다면 한국인의 가족 전체와 에, 그 베트남 가족 전체, 배우자의 가족 전체가 같이 그 가족주의로 결혼을 하는 것을 원하고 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신랑 측에서는 많은 준비를 해야 되죠. 예, 신랑 측이 신부 측한테 많은 준비를 한다 하는 것이 이제 나와 있죠. 뭐 예를 들면 결혼식 비용을 전체 분담, 부담한다거나 또는 뭐 그 선물을 좀 많이 한다거나 이런 경우가 있다는 거죠. 다음에 이제 필리핀을 한번 살펴보면, 필리핀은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가톨릭 국가이기 때문에 혼인에 아주 신경을 많이 쓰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 문화도 에, 가족적인 역할이 가장 중요한데요. 예, 가족의 허가, 허락을 받아야만 되고요. 또 필리핀은 특히나 이제 그 혼인 공고 기간이 있지 않습니까? 십 일간. 이래서 이의가 있는 사람은 이의 신청을 해라. 뭐 이런 제도도 있고, 이것이 좀 한국과는 별다르다. 그래서 여기도 역시 남성 측이 선물이라든가 또는 결혼 비용을 거의 부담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결혼은, 필리핀의 결혼은 여러분들이 뭐 필리핀 놀러 가보셔서 잘 아시겠지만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뭐 폭죽 터뜨리고 막 노는 식으로 이 결혼을 아주 즐겁게 그 행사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국의 그 가톨릭 결혼식하고는 좀 다르죠. 아, 한국에서 하는 건 매우 엄숙하고 그렇지만 필리핀에서는 아주 노래하고 춤추고 이런 즐거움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 캄보디아 나라를 살펴보겠습니다. 캄보디아는 이제 또 불교 문화가 어, 널리 퍼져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종교적인 그 혼인의 진행 이런 것들이 많다는 것이고요. 전통 의상을 입고 어, 결혼식을 올리죠. 그래서 이럴 경우에 간소하게 하시는 분은 전통 의상을 입고 사진관에서 어, 사진을 찍고 그냥 가족들끼리 간소하게 뭐 식사하면서 뭐 그 혼인을 한 것으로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캄보디아가 그렇다. 그렇다면 몽골은 어떠냐? 몽골. 야, 몽골은 사실 그 과거에 굉장했던 나라죠. 징기스칸의 후예들이죠. 예, 이분들은 이제 유목민 문화에서 아, 자연 속에서 결혼식을 올린다. 우리 왜 실외 결혼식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런 식이다. 이렇게 보시고, 몽골도 역시 개인주의가 아닌 가족주의 역할이, 가족 중심의 역할이 가장 강하다. 가족 중심의 역할이 가장 강하다. 그 다음에 전통 의상을 입고 어, 결혼식을 하는 경우가 많다. 몽골도 그렇습니다.
우즈베키스탄, 예, 우즈베키스탄은 예, 조금 이슬람 문화가 발달된 나라여서 뭐 이 나라에는 어, 남성 한 명이 여성 네 명까지를 정식적으로 예, 혼인을 해서 살 수 있는 나라이기도 하죠. 그래서 여기도 그래도 가족 중심의 역할이 가장 강하다. 이 나라도. 그래서 혼수품 준비에 신경을 많이 쓴다. 예, 이러한 나라입니다. 한국인들이 우즈벡 분들에게 많이 이제 그 반하는 경우가 많죠. 인물이 너무 좋아서. 예, 그러한 경우가 있다는 것. 예, 그 다음에 예, 일곱 번째 태국, 이걸 살펴보면 태국도 불교의 역사가 오래된 나라이기도 하지만 예, 여기도 이제 종교적인 의식으로 결혼을 한다. 종교적인 의식을 많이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아, 태국 분들은 뭐 대부분 네, 에, 전통 의상을 입고 하죠. 여기도. 그래서 여기도 축제 분위기가 들떠 있는 이러한 나라에 해당한다. 이것이 이제 에, 일곱 개 나라를 먼저 살펴봤습니다. 에, 그렇다면 또 다른 나라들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겠죠. 자, 우선 요즘에 이제 뜨고 있는 에, 중동 아프리카 지역, 예, 이 지역의 사람들을 또는 종교 의식이 강한가, 어떻게 결혼식들이 이루어지는가를 한번 살펴본다면, 뭐 이런 나라는 뭐 모로코와 알제리, 튀니지 뭐 이런 그 아프리카 북쪽의 나라들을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이슬람교가 가장 많고, 그 다음에 기독교, 유대교 등 다양한 종교가 아프리카 지역에 존재한다. 이렇게 보시고요. 이슬람권에서는 이슬람 경전에 따라 신랑 신부가 모두 무슬림이어야 한다. 그래서 예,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예, 그 이슬람 개종증명서 이것을 필요로 하고 판사의 허가를 요구하는 경우가 많죠. 아, 결혼하는데 판사가 허가를 해야 하는 에, 좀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좀 이상한 제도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예, 현실적으로 그렇다는 것이고요. 어, 여기도 이제 뭐 결혼식을 할 때는 예, 독특한 전통 의상과 장구를 착용한다. 뭐 장구라는 게 우리로 말하면 놀이개 같은 것을 창, 어, 착용하고 예, 결혼식을 한대, 하는데 뭐 굉장히 아름다운 의상으로 한다. 특히 그 모로코, 모로코의 카프탄은 신부의 우아함을 더해준다는 내용이 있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그 아프리카 북부 지역의 종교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축제 분위기라는 것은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 아, 마찬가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여기서도 이제 가족들, 친척들 다 모여서 이제 혼인을 하고요. 에, 뭐 이 나라 잘 아시다시피 일부 다처제 국가 아닙니까? 일부 다처제 국가, 그리고 지참금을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이죠. 에, 결혼 중개도 중매 결혼이 일반적으로 이어지고 있다. 근데 지참금은 신랑 측에서 신부 측에다 주는데, 특이한 것은 신부의 가치를 파악해서 드려야 되는 겁니다. 이 신부가 사천만 원의 가치가 있다 그러면 사천만 원을 신부 집에다 드려야 되고, 이억 원의 가치가 있다 그러면 이억 원을 드려야 된다. 예를 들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가별로 쭉 보면 이제 아랍 국가, 아랍 국가는 이슬람 문화가 아주 강하고 가족 중심의 그러한 결혼이 된다. 북아프리카 베르베르족의 전통이 남아있는 지역에는 독특한, 독특한 풍습이 있다는 것. 사하라 사막 이남의 아프리카는 부족마다 다양한 풍습이 있다. 그러니까 부족마다 결혼에 대한 풍습이 다르다, 내려오는 것이 이렇게 되지만, 아, 결론적으로 말하면 여기도 가족관계 중심적이고 이슬람교로 개종을 해야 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지참금이 있어야 되는 것, 이것이 좀 특이하지 않겠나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아프리카, 북아프리카 말고 이번에는 오세아니아 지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오세아니아 지역은 뭐 오스트레일리아를 비롯해서 호주, 뉴, 호주, 호주가 오스트레일리아잖아요. 그리고 뉴질랜드 뭐 이러한 나라들인데, 에, 서구 문화권에 속한다. 동양 문화권에 속하는 게 아니고 서구 문화권에 속한다. 그래서 결혼식은 보통 예식장에서 진행이 된다. 그러니까 우리 전통식은 아니지만 그렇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한번 이렇게 쭉 살펴보면은, 아, 폴리네시아, 마크로네시아, 멜라네시아 지역의 다양한 섬까지 각각 다른 문화와 역사, 이것을 가지고 있고 거기에 따라서 혼인식을 하기 때문에 에, 좀 재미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 에, 폴리네시아를 먼저 살펴보면은요, 하와이, 사모아, 뭐 이런 다양한 섬나라죠. 예, 여기에서 주로 이제 전통 의상을 입고 어, 친척과 가족들이 모여서 혼인하는 것이 특징이다. 뭐 노래도 하고 춤도 추고 이렇게 하는데, 이제 공동체적인 그러한 그 풍습이다. 공동체적인 풍습. 가족 중심이 아닌 그 지역의 공동체적인 것이 특징이다. 마크로네시아도 역시 이제 마찬가지로, 예, 비슷하다. 비슷하다. 멜라네시아, 멜라네시아도 비슷한데 좀 특이한 것은 코코넛 껍질에 불을 붙여서 의식을 통해 결합을 한다. 신랑 각시, 신랑 신부가 결합하는 것을 상징하는 것이 코코넛 껍질에 불을 붙이는 의식이다. 파푸아뉴기니는 예, 뭐 식인종의 나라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만은 뭐 지금은 그렇지 않겠죠. 어, 그래서 여기도 각자의 부족을, 부족의 고유한 옷을 입고 춤을 추고 노래를 한다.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오세아니아 결혼의 문화 공통점과 차이점은, 공통점은 가족들, 친척들이 모여서 음식도 먹고 춤도 추고 노래도 한다. 뭐 이렇게 이제 쉽게 표현을 할 수가 있지만, 차이를 본다면 각 부족마다 의상도 틀리고 문화도 약간 다르고 음식도 다르다. 이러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느 나라를 택해서 배우자를 구해서 결혼하느냐에 따라서 이러한 문화도 좀 기본적으로 이제 알고 혼인에 임하면 뭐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세아니아 지역은 지나서 아시아 지역을 한번 살펴봅시다. 아시아는 이제 뭐 주로 가족 중심 지역이고 가족 중심의 혼인 문화다. 앞에서 설명드리고요. 종교적인 영향이 크다. 불교, 유교, 어, 또는 뭐 힌두교, 어, 이슬람교 또는 뭐 기독교, 가톨릭교 뭐 이런 식으로 다 다르지만은 다 축제 분위기를 가지고 혼수와 지참금은 예, 다 한다. 어, 아시아 계통에서는 다 한다. 혼수는 여자 쪽에서, 남자 쪽에서는 지참금을 가지고 다 그 주고 받고 하는 그러한 스타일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는데요. 우선 뭐 한번 중국을 보면은 어, 가족 중심 문화가 가장 크고 혼수와 지참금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예. 얼마 전에 제가 중국 사람 분들의 그 소개하는 얘기를 들어보니까, 예, 그 신부집에 기본 아주 적게 주는 게 이천만 원, 한국 돈으로 이천만 원 정도는 그 신부집에 준다. 이것이 지참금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일본은 어떠냐? 일본은 이제 전통적인 이제 신도 결혼식과 함께 서양식 결혼식을 겸해서 이쪽을 하든 저쪽을 하든 많이 하고, 예, 혼례복인 시로마쿠사 또는 하키마를 입는 게 특징이다. 그러니까 거기 전통적인 옷을 입는다. 예, 인도도 역시 화려한 의상, 화려한 의상, 아, 장식을 꾸민다.
태국도 앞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수타이라는 옷을 입, 입는다는 거죠. 예, 한국은 마, 전통 혼례는 예복을 차려 입고 이제 그 뭐 절도 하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서양식을 겸해서 하는 경우가 많다. 베트남도 역시 마찬가지다. 이렇게 본다면 예, 아시아 결혼 문화는 간소화가 됐고 서구화가 되고 다양한 다양화가 이루어졌다. 다양한 취향에 맞춰서 결혼식을 한다. 이런 게 이제 아시아 계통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미국을 한번 살펴보면 북미, 북미는 이제 어떤 그 결혼 문화를 가지고 있느냐. 이거 뭐 매우 우리가 좀 흥미롭지 않습니까? 여기는 이제 개인주의가 발달한 나라이기 때문에 개인의 행복을 중시하기 때문에 내 개인이 좋으면 어, 배우자와 두 사람만 좋으면 되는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고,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있죠. 예, 여기는 예, 수많은 민족들이 모여서 하나의 나라를 이룬 거기 때문에 각기 다른 뭐 그러한 문화를 가지고 있지만, 예, 남녀 간의 평등을 굉장히 따진다. 남녀 간의 평등을 굉장히 따진다. 그래서 실용성 있게 준비를 한다. 결혼을 무슨 거창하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용성 있게 한다. 그래서 어, 법적 절차를 잘 따르고 있다는 겁니다. 잘 따르고 있다. 그래서 뭐 미국이나 캐나다, 어, 멕시코 이런 나라들의 이제 그 결혼식 문화는 예, 어떻습니까? 예, 그러면 다양하게 이루어진다. 뭐 보통 실외에서도 많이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연 속에서 결혼도 많이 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이제 문제가 좀 있는 것은 북미 결혼에는 동성 결혼을 합법화해서 남자와 남자, 여자와 여자가 혼인을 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있는 거죠. 그리고 대대적으로 막 떠벌리는 결혼 문화보다는 소규모로 가족과 친지들, 뭐 친구들 이렇게 모여서 간략하게 결혼을 한다. 이런 그 실용적인 부분이 이제 북미에 있다는 거죠. 그러면 남미를 살펴보면, 남미, 미국은 미국이지만 남쪽의 미국 쪽을 살펴본다면 종교의 영향이 강하고 가족 중심이다. 그러니까 북미는 개인주의 중심인데 남미는 가족주의 중심이고 축제 분위기다. 뭐 축제는 다 앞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습니다.
다양한 문화의 융합이다. 그렇겠죠? 다양한 나라들이 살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브라질, 아르헨티나, 멕시코, 페루, 예, 여기를 쭉 이제 보면 브라질은 뭐 우리가 알다시피 삼바 춤이 유명하고 축구로도 유명한 나라지만 여기도 이 나라는 개인주의가 발달돼 있습니다. 이 나라는 뭐 아르헨티나, 아, 멕시코 이런 데도 개인주의가 있지만 그래도 가족 중심적인 것이 특징이라는 거죠. 특징이. 그래서 아, 여기 사람들은 아주 정열적이고 낭만적이고 아주 그 다양한 그 다양성을 갖춘 사람들로 모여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뭐 이분들 저도 아르헨티나 사람이라든가 브라질, 베네수엘라, 예, 또 콜롬비아 이런 분들을 어, 그 혼인 서류를 해줘 봤지만, 예, 생각들이 다 다양하고 아주 명랑하고 그러한 성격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특이하더라고요. 그러면 이번엔 유럽, 유럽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유럽은 이제 결혼 문화의 특징은 종교적인 영향이 가장 크다. 개신교와 가톨릭교가 영향이 가장 큰데 여기에도 유럽은 개인주의가 아주 발달된 이러한 나라에서 두 사람이 좋다고 하면 그냥 부모님께서는 오케이 <laughs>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아, 프랑스는 이제 좀 결혼 문화가 어, 색다르다. 예, 로맨틱한 분위기를 낸다. 뭐 이렇게 우리가 이제 이해를 하면 되겠고요. 이탈리아, 이탈리아도 신부가 아주 화려한 드레스를 입는 것이죠. 서양식으로. 아까 인도의 그 여성들이 화려한 옷을 입고 장신구를 착용한다고 했지만, 아, 그거는 동양식이고, 예, 여기는 서양식으로 이렇게 한다. 예, 영국도 마찬가지고요. 뭐 신랑이 턱시도 입고 아주 신사의 나라죠. 예, 신부는 하얀 드레스를 입고, 예, 이렇게 한다. 그럼 독일도 비슷하고 스페인도 비슷한데, 에, 스페인은 친척들이 모여서 이제 또 가족들, 친척들이 모여서 축제 분위기를 띄운다. 이런 것들이 좀 이제 특이하겠죠. 특이하다. 그 다음에 아까 이제 북아프리카를 했는데 남아프리카를 못했잖아요. 그런 남아프리카는 아, 결혼 문화가 아, 뭐 좀 특이한 것이 있다면, 에, 부족 사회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지참금 제도를 따르고 있는데 이것이 로볼라라는 것이다. 로볼라. 돈을 줘야 된다는 거죠. 돈. 에, 신랑 측에서 신부 측에 주는 것이 현금이 아닌 돈을, 돈으로 치되 소나 이제 염소, 뭐 가축, 뭐 그걸 못 샀을 때 이제 현금 뭐 이런 걸로 어, 지불한다. 그래서 신부를 얻기 위해서 대가를 지불하는 것이다. 어떻게 보면 뭐 돈 주고 사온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는 뜻으로 받아들여야 되겠죠. 이제 그렇게 된다. 그래서 어, 남아프리카도 이제 각 부족마다 전통 옷을 입고 어, 그 축제를 즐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보면은 우리가 뭐 여러 나라를 이제 봐왔잖아요. 그 하객들한테는 어떻게 하는가, 또는 하객들은 그 축의금을 내야 되는가, 뭐 이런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 나라에서 다 축의금 다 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예. 그 카브 알제리는 카블라, 카블라라는 게 있어요. 신부가 얼굴을 가린다. 카블라라는 걸 쓰는 거죠. 이렇게 내리는 거. 이것이 이제 그 모로코와 같다. 예, 튀니지는 이제 히, 함맘이라고 해서 목욕탕에서 특별한 관리를 받는다. 시집 가기 전에 뭐 특별한 관리를 받는다. 예, 그리고 뭐 몸을 깨끗이 씻는다. 그 다음에 문신, hen나 문신이라고 하는데 튀니지 결혼하시는 분은 잘 들으세요. hen나 문신이라고 하는데 신부는 손과 발에 hen나 문신을 새겨 아름다움을 더한다. 한국에서는 조금 안 좋은 <laughs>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리비아는 베두인족이라는 인종이 있는데요. 여기 간소하게 결혼을 하고 친척들만 초대한다. 이렇지만 지금은 서구화되는 과정이다. 많은 여성의 사회적 지위도 올라가고 서구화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되겠고요. 에, 그 아까 얘기하던 그 모로코를 한 번 더 살펴보면 카블라는 다 한다고 그랬죠. 예, 신부 이제 그 얼굴에 이렇게 가리고 이제 한다는 거. 그 다음에 아말라라고 전날 신, 결혼 전날 밤 신부를 위한 축하 파티를 연다. 여기도 신부는 hen나라는 화려한 문신을 새긴다. 특이하죠? 네, 특이합니다. 그래서 아, 오늘은 이렇게 제가 읽어드리면서 어, 여러분들께 정보를 전달했는데 가장 기초적인 결혼 문화만 전달했고요. 깊이 있는 결혼 문화를 전하지는 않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흥미를 좀 가지라는 뜻에서 결혼 문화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